안녕하십니까. 2023년 12월 15일 금요일입니다. 코페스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손가락질 받던 마린온 칙사대접, 독일도 공격 헬기 대신 무장 헬기 선택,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독일은 타이거 공격 헬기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오래전부터 이 타이거 공격 헬기의 기동성에 문제가 있다, 이런 소문이 있었고, 결국 최근에 타이거 공격 헬기의 성능 개량을 포기를 하고 H145M 경량 헬기를 무장을 시켜서 무장형 헬기로 사용하기로 결정을 내린 겁니다. 독일이 타이거 공격 헬기를 성능 개량을 하게 되면 많은 비용이 소요되지만 앞으로 미래 전쟁에서 그런 공격 헬기가 소용이 없다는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오랫동안 소문으로 돌았던 이야기를 딱 결론을 내려버린 겁니다. 독일은 현재 우크라이나에 많은 무기를 공급을 하면서 우크라이나로부터 많은 현지 정세 보고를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공격 헬기를 성능 개량 해봤자 소용이 없다, 이런 거를 확연하게 알게 된 거죠. 그리고 실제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서 러시아 공격 헬기들이 별 활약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추락이 되거나 격추가 됐죠. 물론 러시아가 공격 헬기들을 제대로 운영할 수 있는 공중전력 지원이 부족한 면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상에서 쏴대는 대공화기에 맥없이 많이 떨어졌죠. 그런데다가 이제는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한 무인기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것도 제트 엔진을 장착하고 등장을 한 겁니다. 아직 전쟁에서 본격적으로 활약을 안 하고 있지만 이미 등장을 했습니다. 이란 같은 나라도 아예 전투기 조종사 없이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한 전투기급 무인기를 지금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무인기들이 새로운 전술을 구사해서 공격 헬기들을 맥없이 격추시켜버리게 되는 일들이 몇 번만 연출되면은 유인 공격 헬기는 그야말로 진퇴양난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독일은 우크라이나로부터 이런 정세들을 보고받고 판단을 제대로 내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형 무장헬기와 무인기들을 병용하는 그런 전술을 아마 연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개념을 도입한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의 마린온과 LAH 소형 무장헬기입니다. 헬기에 드론을 장착해서 드론을 발사하는 그런 무기체계를 지금 장착하고 있는 단계인데, 공격 헬기의 기능과 무인기의 기능을 함께 사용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아직까지 이런 방식으로 헬기를 제작해서 선보인 나라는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아직은 다 완성된 게 아니라 이스라엘과 기술을 합쳐가지고 같이 한다, 이런 개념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야말로 초기 버전에 불과하지만 이것이 이제 발전되면서 업그레이드가 되고 완벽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린온은 방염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상 작전을 할 수 있는 헬기 중에서 몇 안 되는 기종인데 그 중에서도 가격이 저렴한 축에 속합니다. 이거를 가장 먼저 눈여겨봤던 나라가 말레이시아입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가 마린온을 상대로 상담을 한 지가 좀 됐습니다. 아주 오래된 건 아니고 올 초에 시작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아랍에미레이트가 이 기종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가 해상 작전을 한 헬기도 교체를 해야 되는데 이 기종이 워낙 비쌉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장력이 마린온보다 우수하냐 하면 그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마린온이 전문적인 무장 공격 헬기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화력은 더 세다고 합니다. 여기에 물론 드론 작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심을 크게 받고 있는 겁니다. 최근 전쟁은 드론을 빼놓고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독일은 장갑차 전차에도 드론을 장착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 번 시험을 했지만 딱 부러진 소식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계속 노력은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 방면에서는 가장 낙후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유일하게 LAH 소형 무장 헬기와 마린온에서 이런 드론을 장착해서 운영하는 그런 개량 개발을 지금 하고 있는 게 유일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마린온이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로 선정됐을 때 많은 밀매들이 참 비판을 많이 가했는데, 그게 전쟁 환경이 바뀌다 보니까 이상하게 각광을 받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또 우리 앞에 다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헬기에서 드론이 발사돼서 정찰도 하고, 그리고 헬기에 있는 공대공 무장으로 적의 드론들을 격추시키고, 그리고 공대지 무기로 공격을 가하고, 이런 것이 개념이 그래도 잡힌 게 우리나라의 마린온과 LAH 소형 무장 헬기인데, 아쉬운 거는 바로 그 드론이 국산이 아니고 이스라엘제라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급변하는 전쟁 환경 속에서 새롭게 부각되는 한국의 이런 새로운 공격 헬기의 형태를 보면서 이번 기회에 이 분야에 더 많은 연구 개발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